자, 과장님, 이 집의 점수는요?
이 집의 점수는 10점 만점에 저는 7.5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의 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자, 우리 과장님 7.5점이라고 하셨어요. 왜 7.5점입니까?
네, 일단 집 퀄리티라든지 이런 자재들은 상당히 좋아요. 초등학교도 도보로 걸어 다닐 수는 있는데 주변 생활권이 많이 부족합니다.
주변 생활권이 조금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도시가스도 아직 인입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정화조도 심어져 있고 상하수도만 인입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하지만 방금 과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집 퀄리티만 놓고 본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좀 더 드려요. <laughs> 네.
그렇죠. 왜냐면은요, 일단 집 전체에 친환경 제품으로 모두 마감을 해주셨어요. 간단한 예로 일단 목구조 집인데요. 목구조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단열재는 캐나다 아이신사의 수성 연질 우레탄 폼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모든 가구들은 2호 등급을 받고 있는 친환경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인체에 유해한 제품들이 하나도 없다고 판단이 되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 이곳 샘플하우스 대지 면적은 90평이고요. 1층 바닥 면적은 18평으로 도합 3층 건물로 총 54평을 사용을 하는 3개층 목조주택입니다.
분양가는 이제 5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확하게는 4억 9,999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담보대출은 약 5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50세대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단지가 모두 형성이 되면은 상당히 예쁜 그런 마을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이 3층 공간인데요. 여기가 가장 하이라이트 공간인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1층부터 외관, 마당 모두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와우! 훈앤정 구독자 5,000명!
홈튜브는 1000명입니다. <laughs> 자, 지금부터 제가 외부와 외벽 그리고 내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희가 서 있는 이 공간이 마당 공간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곳은 50세대 중에서 90평의 대지를 갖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이 예쁜 건물이고요. 자, 외벽부터 하나씩 살펴보면은 일단 3층 구조의 목구조 현장이고요. 외벽은 붉은색, 그리고 뒤쪽으로는 하얀색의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반대편으로는 메탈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창호가 상당히 많은 게 특징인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잔디마당에는 잔디가 잘 시공되어 있고요. 조경수도 상당히 예쁘게 시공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앞쪽에 데크 공간이 방부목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과장님 밑에 그거 뭐예요?
네, 이거는 지금 부동 수전으로 상당히 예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는 길은 모두 디딤돌로 마감이 되는데 현무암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마당이 옆쪽으로도 그리고 저쪽으로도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 어디로 연결되는 거죠?
네, 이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는 뒷마당이 나오고요. 이쪽은 이제 앞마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 공간도 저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도로가 단지 내 도로고요. 단지 내 도로는 6m 도로가 확보가 되어 있어서 차량 두 대가 나란히 교차가 가능한 넓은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 공간이 주차 공간인데 주차 두 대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과장님?
네, 주차 두 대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단지 내 도로가 넓다 보니까 충분히 이면 주차를 추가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내 집 앞쪽에다가 주차를 하시게 된다면 한 두 대 정도 더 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직 다 시공이 되진 않았는데요. 옆쪽으로 이제 마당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준공이 떨어진 이후에는 여기 위에를 마치 실내 벙커 주차장처럼 설계를 하셔가지고 이 공간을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외부 공간 안내 모두 도와드렸고요. 이제 전실부터 내부 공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이제 메인 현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메인 현관은 집 중앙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포치도 잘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현관문에 이렇게 뭐가 써 있어요. 베나토 단열 현관 도어라 되어 있는데요. 뭐 디자인뿐만 아니라 단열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단열 방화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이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 들어오셔서 좌측편으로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총 4칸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위쪽에 하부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쪽에다가 소파 같은 거 하나 설치하셔서 여성분들 힐 같은 거 신을 때 앉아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실을 통해서 좌측으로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 공간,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방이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은 거실 공간이고요. 일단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이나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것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모두 헤링본 패턴이 들어가 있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 월 쪽으로는 포세린 타일이, 그리고 소파 자리 쪽으로는 실크 벽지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한 대와 메인 조명은 없이 간접등과 매립등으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창호가 정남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조금 오후 시간이라서 해가 서쪽으로 살짝 기울었는데요. 정남향에 배치되어 있는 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요. 환기나 채광 같은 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를 한번 재보고 창호나 이런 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는 4m에 3m 5 나옵니다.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적합한 크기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창호 설명드린다고 했는데요. 이곳의 창호는 모든 집에 장착되어 있는 창호가 이제 알파칸이라는, 여기 써있네요. 이탈리아 알파칸 창호라고 써있는데요. 일단 시스템 창호예요. 굉장히 두껍고 단열도 잘 되는 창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리는 전체적으로 3중 로이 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집 단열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여기는 목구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목구조 사이사이에 단열재가 아이신사, 캐나다 아이신사의 수성, 연질 우레탄 폼을 사용했기 때문에 단열에 굉장히 뛰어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 마련되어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 자, 주방도 상당히 예쁜 색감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앞쪽으로 식탁 자리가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위쪽으로 예쁜 조명등도 설치되어 있고요. 식탁은 한 4인용 혹은 뭐 6인용까지도 놓으시면은 놓으실 수는 있을 것 같은 넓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방 가구는 모두 2호 등급인 친환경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상압으로 수납 가구도 상당히 많이 배치되어 있고요. 색감도 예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구는 모두 우레탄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색 없이, 변형 없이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는 주방 가구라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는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상부 쿡탑과 위쪽에 후드, 그리고 이쪽에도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냄새나는 요리나 연기나는 요리를 하셔도 맞통풍을 시키시면은 냄새가 금방 빠질 것 같아요. 그런 주방 공간 옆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한 대 확보되어 있는데요. 박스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냉장고를 넣으시고 옆쪽으로 이렇게 빼시면 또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요. 건식 반찬이나 이런 거를 여기다가 수납을 하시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자, 이 다용도실 들어오셔서 먼저 우측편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배치할 수 있는 충분한 넓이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예쁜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단차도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우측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보조 싱크대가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이쪽으로 한 대 더 설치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셨어요. 여기다 김치냉장고 한 대 더 보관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는데 이 마당은 저희 과장님께서 한번 보여주도록 부탁드릴게요.
이 뒤쪽으로는 이렇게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이곳에다가는 뭐 장독대라든지 뭐 빨래 건조를 하시기에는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안내까지 도와드렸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각 공간마다 저기 보시면요, 독립 제어를 할 수 있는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따로, 거실 따로, 각 방 따로 모두 독립 제어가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뒤쪽 복도를 따라서 계단실 쪽으로 오시게 되면요, 우측편으로 1층 방이 있습니다. 자, 1층 방은요, 그렇게 넓진 않지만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분들에게 적합한 정도의 방인 것 같아요. 아니면은 손님들이 오셨을 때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서재나 뭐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벽은 모두 실크 벽지에 하단 쪽으로는 도장 마감에 예쁜 wainscoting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예쁜 간접등과 매립등으로, 그리고 남쪽 방향으로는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는 2m 95에 2m 85 나옵니다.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콘센트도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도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방 정면으로는요, 이렇게 1층 욕실이 있는데요. 자, 1층 욕실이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층고가 상당히 높게 잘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제 키가 190이 조금 넘는데도 서도 여유 있는 높이의 층고를 갖고 있는 샤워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양변기 하나와 세면대와 거울, 그리고 벽은 모두 예쁜 그레이 색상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 모든 공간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실 건데요. 자, 2층 계단은 자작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폭도 상당히 넓고 그 다음에 난간도 옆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이나 아니면은 어린 자녀 혹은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에 상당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에는 방이 2개 그리고 공용 욕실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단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이따가 제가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안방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 넓이가 상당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뒤쪽으로는 드레스룸도 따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오로지 침실로 사용하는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창호가 양쪽으로 남쪽, 서쪽으로 나와 있어요. 모두 열 수 있기 때문에 채광도 잘 들어오고 환기시키시는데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창틀에는 모두 자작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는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 예쁜 조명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작은 베란다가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저희 나가기 전에 사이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는 4m에 3m 45 정도 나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드레스룸은 뒤쪽에 있으니까 저희가 베란다부터 나갔다가 드레스룸 안내를 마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안방 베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베란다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위쪽에 예쁜 스포츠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눈비가 오더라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벤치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뭐 따로 테이블이나 이런 것만 준비하시면은 멋진 나만의 테라스 공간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전기 콘센트도 확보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는 조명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다시 안방을 들어오셔서 안방 침대 옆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뭐 이곳은 어떤 용도로 사용하면 좋을까요, 과장님?
네, 이곳은 뭐 벨트라든지 혹은 이제 액세서리 용품 같은 거 수납을 하시면은 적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향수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적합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입니다. 저희는 먼저 부부 욕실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이렇게 작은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귀엽죠? 샤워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반대편으로는 해바라기 수전을 포함한 샤워 수전과 그리고 여기 벽을 뚫어가지고 여기에 뭐 세면용품 같은 거, 샴푸나 바디워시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쪽으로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양변기와 세면대를 나눠주셨는데요. 여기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됩니다. 아직 설치가 안 된 거고요. 저기 샤워 파티션을 설치하시면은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고요. 이 욕실 공간 뒤쪽으로는 먼저 정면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성분들 나가실 때, 외출 준비하실 때 고데기 같은 거, 드라이 같은 거 하시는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는 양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총 12칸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당히 넓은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한쪽에는 뭐 사모님 옷, 한쪽에는 사장님 옷 보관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을 안내해드리고요. 바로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복도 쪽으로 이제 방과 공용 욕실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공용 욕실은 저희 과장님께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변기 하나와 스프레이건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세면대 하나와 거울, 안방 욕실과 동일하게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측으로는 샤워 파티션은 따로 없지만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환기창 하나와 환풍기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공용 욕실의 모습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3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쪽 방과 이쪽 계단을 통해서 3층으로 같이 연결이 돼요. 먼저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2층 두 번째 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여기는 계단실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방 같은 경우는 3층에 마련되어 있는 자녀 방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공부방이라던가 아니면 자녀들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 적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층과 여기는 오로지 자녀의 공간, 그리고 공용 욕실을 사용한다면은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창호가 1층 쪽으로 하나 환기창, 그리고 위쪽으로는 픽스창과 하늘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상당히 밝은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저희는 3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일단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3m에 2m 85 정도 나오는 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일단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으로도 3층으로 올라갈 수 있지만 저희는 동선상 계단실에 있는 계단을 통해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으로 올랐습니다. 3층이 제가 아까 하이라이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 공간은 멀티룸도 아닌 것이, 뭐 거실도 아닌 것이 굉장히 활용성이 높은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일단 하나씩 보면은 바닥은 모두 예쁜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창호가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위쪽에 하늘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채광이 상당히 잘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공항목을 예쁘게 마감해 주셨고, 고가 굉장히 높아요. 한 4m 정도 되는 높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고요. 실링팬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다락이 아니라 정상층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보시면은 보일러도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난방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천장고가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벽걸이형이나 아니면 스탠드형 에어컨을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공간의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7m에 4m 나오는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여기는 활용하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변 view를 한 번만 보여주세요, 과장님.
네, 이렇게 주변이 다 숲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기에도 상당히 좋고요. 아참, 이곳은 초등학교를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초등학교가 한 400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도 충분히 걱정 안 하시고 학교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현장이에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몰딩 들어간 곳에는 이렇게 picture rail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못을 박으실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레일 이용해서 액자 같은 거 걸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계단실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3층 방이 있는데요. 아까 전에 2층에서 보여드렸던 계단실이 있는 방과 연결되는 방이에요. 자, 이렇게 3층 방에는 예쁜 침대를 갖다 놓으시고요. 자녀들의 책상 같은 거 여기다 한 대 놓으시면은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면서 이쪽 계단을 통해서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2층 방과 연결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아래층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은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양쪽으로 잘 나와 있고 여기에도 하늘창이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채광도 좋고 환기시키시는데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은 방입니다. 이곳 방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방은 4m에 3m 나오고요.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3층 공간이 상당히 매력적인 경기도 용인 양지면에 위치한 현장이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외에도 문의하실 점은 언제나 저희에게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3층 공간이 상당히 매력적이면서 초등학교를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4억대 전원주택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